사장님이 열심히 잘 나가지. 나갈까? 아직 먹거든. 우영이하고. 내가 우영이 집어넣고 나왔잖아. 그래도 우영이 집어넣고 나왔잖아.
10년이 실제 할줄 모르.
양파 양파.
아이고.
권영은 정말 잘하고 있어. 자, 맛있게.
그런 얘기 하죠.
이쪽 동네 오니까 또 좋은 사람들이 또 와요.
여기 고기 맛있네.
원이야,
원이야, 얘는.
원이고.
잘 먹지. 내가 이거 먹잖아.
자네가 잘 먹어도 맛있네.
자,
없어.
아니, 아까 물 달라고 하신 분 있는데 물? 물 달라고 하신 분. 물 달라고
아, 그럼
아까 오는 분이 물 달라고 했는데.
아, 그
아니, 물은 물 달라고 하셨어요. 물. 나도.
경계가 되잖아. 경계가 되는데
고양이
조자가
잘 높으면
옛날 우리
사무실에 들려서 같이 오지 말고.
너무 많이 먹고 헷갈려 가버려.
강관에서 목사가 나도 몇 살
아니, 작게 쓰니까 뭐라 그래갖고 크게 쓸었다 왜?
그래, 좀 썰지 말고.
아버지는 우리가 알아서 놀아요.
아, 그래서?
맞다, 맞다.
사무실에 들렸어.
아무튼 내가 그때
들어오세요, 사장님.
그 순간은 정말 잘 갔다.
어떻게 늙으신데도 동시 좋아하고.
내가 볼 때 정말 어떻게 거기 잘 갔나 생각이 나.
자, 마시자. 아이고, 아이고, 야, 모델 오셨네, 모델. 나 이제 뛰기만 남았어.
모델을 중점적으로 찍어.
어?
모델을
언젠가
요 모델.
야,
시니어 모델.
지금도 그런 부천 쪽에 모임은 하고 있나?
이게 모델인데 여러 군데서 이제 나를 띄우려고 지금 하고 있어. 언제 뭐
옛날에는 많이 잘 보이잖아. 아, 용산 구청장님은 어디 소주야? 막걸리 안 드셔? 막걸리 안 드시냐고? 소주를
아니야,
그러니까 가운데 놓고 먹을 거 가운데 놓고 알아서
와인 사람은 안 아, 찍어봐.
잘 논다. 잘 논다.
먹고 이제 야, 여기 앉아서 찍어.
여기 빡빡 찍어. 여기 다, 여기 네 세 번만 찍어.
아, 찍었어, 찍었어.
얼른 빡빡. 빡빡빡빡빡빡. 어울린다, 어울려.
우리는 많이
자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됐어. 그리고
아, 축하합니다. 이 케이크 잘라, 잘라, 잘라. 아, 잘라야지.
벨기에 초콜릿이야. 벨기에. 벨기에 진짜 이 벨기에 이게 국산이 아니야. 벨기에 초콜릿 화이트. 화이트 벨기에 초콜릿. 물. 벨기에 초콜릿. 진짜 벨기에. 물냉면 드실 분.
일단 주문 밥 먹을 것만 다 됐지?
이 가게 만나봐야 인간구시를 하려면 한 10으로 보고
왜 욕을 해?
쉽게 말하면 한 10여 년의 시간이 남았는데
정말로 이 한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라는 걸 저는 다시 한번 깨닫고 있습니다. 정말로 이제 앞으로 한 10여 년 지나 80 넘으면 뭐 건강의 문제, 뭐 여러 가지 문제, 지팡이 쥐고 기어 나올 사람도 없을 거고 뭐 여러 가지, 물론 개인적인 편차는 있을 겁니다. 그러나 제가 직장에 제 모임이 있는데 제 직장의 모임은 세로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가로지만 세로 모여가고 80 넘은 분들은 이미 하면 안 나와.
금자라! 금자라! 야, 금자라!
잘 찍어.
야, 금제.
아니,
대본지.
그러니까 여기서 한 군데로 모일 거냐 아니면 나가서 커피 먹느냐 이거 얘기를 해줘.
시험 면접 보러 가는 놈이.
그러니까 확실하자고. 여기서 하나의 탭을 만들어.
나 본떡이 올랐다.
이쁘지.
내 자리 어디 갔나?
여기요, 여기. 아니, 맥주 500씩 하나씩.
야, 금자 어디로 도망갔어?
내 여자끼리 내 여자끼리 앉으라고.
금자 어디 갔어?
아니, 여자끼리 앉아.
모델 옆으로.
내
죽어도 일로 안 와.
왜 그래?
왜? 남자 옆에 앉아야지. 여기 여자 옆에 앉아.
네가 무슨
아니, 여기는 남자 아니야?
아니,
니는 여자잖아. 여기 남자잖아. 니는 여자잖아.
나는 남자 있는데. 야, 금자야. 야, 금자야. 내 얘기 여기 저 뭐야?
모델 옆에.
얼마나 모델인데 옆에 앉아.
그 좋은 데 줬는데 왜 그래? 여자잖아. 아니, 저 나 말고 이렇게 앉는다고 이렇게 남자 옆에 이렇게 앉는다고. 냅둬. 자, 비벼.
야, 금자야.
소주 한 병만 주시오.
야, 맥주 다 없잖아. 맥주 한 더 줘야지.
알았어, 내가 몰라서 그랬어.
다 왔어. 다 왔어.
야, 내가 먹고
맥주 한 더 주세요.
저 상필아, 니 어디 가냐, 맥주.
한 개만 더 오면 돼?
예, 소주.
아니, 경영아, 니 소주 먹을 거야. 어떻게 할 거야?
소주 먹을 거야. 몇 개 나가.
연대 나도 목소리 커. 나도
아, 내가 옆에 이제 임원이다 보니까 며칠 전에 한 60명 모였는데 가서 연설을 하시더라고.
아, 그러니까 내가 한다니까 내가 마무리 한다니까.
총무 얘기할 겁니다. 저 이제 마무리 얘기할 겁니다.
금자야. 금자.
총무님 마무리.
내가 할게요. 왜냐면은 나는 그래.
여기야.
난 한 가지가 뭐냐면은 내가 워킹이나 그런 데는 안 가요, 이제는.
나는, 자랑이 아니라 나는
그거 자랑하지 말고.
나는 뭐 여기저기 나도 이제 언론
자유파이기 때문에 내가
내일 내 혼자 나가겠다.
토요일마다 난 이제 광화문 가는데,
오랜만에 국회 한번 갈라 그래.
태극기 다 있어.
태극기 멤버인데, 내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은 딱 그거야.
60몇 이거 한 17,000원 그거 내가 또 잠깐 한 30분만 나가면 또 20만 원 더.
나라 사랑하는 마음.
여기, 나라 사랑하는 그 목적과 의무, 그리고 내가
59년 똑같잖아.
된장찌.
내가 참석을 며칠 전에
사랑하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는 나는 뭐 소위 말해서
훌륭해.
가기만 하면
누구야, 사이비 종교 있잖아. 누구야, 조원진이? 난 이런 사이비는,
조원진이는 사이비 아니야.
사이비야.
뭔 사이비야, 이 사람아.
사이비고. 그 사이비 난 그런 거 안 하고, 우리는 내 그날, 나는 지금 계속 참석하는데, 목기는 참석 안 하는데, 뭐 내일 또 할 거야.
에이.
이제 평택도 내가 안 갔지만은. 근데, 우리 저 병영, 재병이도 잘 알 거지만은,
그러니까 명절 때 내가 내나.